화장실 갔나요?
자, 오월 팔일 어버이날이네요. 이거 끝나면 저기 부모님한테 가서 인사들 하셔야겠네. 네. 오늘 시그널 난 거는 시그널 난 거 많이 났어요. 여기 보면 뭐 에스원도 나고 롯데쇼핑도 나고 여기서 잘 골라서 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아마 그 여러분들은 졸업을 해야만 저기 되겠지만 그 뭐야 여기 저한테 육 개월 동안 수료하신 분들 이 방송 들으시면 한 분씩 오시거나 어, 이렇게 주말이나 이렇게 오시기 바래요. 제가 그 시스템 시그널로 애프터 서비스 해드릴 게 꼭 있으니까 어? 매매하는데 도움 되시라고 어, 알려드릴 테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음, 두 손을 무겁게 하고 졸업생 분들에 한해서 여러분들도 이제 육 개월 다 끝나면 그 방법을 알려줄 거예요. 신용저장고 말고 시스템 가지고 매매하는 걸 알려드릴 텐데 지금은 알려주면 독이 될 거고 다 배우고 매매해 본 다음에 이 시스템을 어떻게 사용할지, 그래서 확률이 높은 부분을 제가 이제 예, 좀 발견해서 지금 연구한 지 한, 한 삼 주 됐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호철이한테 먼저 시켜보고 한 일, 이 주 정도 더 확인해 본 다음에 졸업생들한테는 제가 평생 무료로, 어, 애프터 서비스 할 거 있으면 해드린다고 했으니까 이 유튜브 방송 들으시면, 음, 꼭 전화하시고 장중이든 토요일 일요일이든 약속하고 때로 몰려오셔도 되고 오시면은, 어, 제가 좋은 팁을, 예, 하나 말씀드릴게요. 제가 허튼 소리 안 하는 거 알고 계시죠? 졸업생들은 알 거예요. 제가 허튼 소리 안 한다는 거. 그래서 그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어, 직접 확인해 보시고, 어, 그 방법을 한번 사용해서 매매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거는 방송에서 공개 안 할 거니까 졸업생분들한테만 제가 이제 그 특혜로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거 역시 시중융자잔고처럼 확률이 높다는 걸 제가 확인을 했으니까, 아, 졸업생분들은 꼭 들으시고, 어, 연락 주시기 바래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우버님부터, 아, 저기 호철이부터. 뭐였지?
롯데케미칼.
롯데케미칼?
음.
이십육만 구천 원에
이십육만 구천 원.
떨어서
어? 이거 패턴 일 보고,
네.
여기, 여기도 이제, 여기도 일단 조짐은 보였어. 여기 내일 뚫고 올라가면 성사되는 거고, 안 그러면, 음, 음, 또 이제 지지부진 하겠지. 스탑 관리 잘하지 않으면 이 패턴 일 잡는 거 쉽지 않으니까 계속 매매하면서 경험을 쌓도록 하고, 또
씨제이
백 퍼센트 다 갖고 있나? 씨제이?
이십칠만 천 원에 잘라놓고 갖고 있어요.
씨제이. 씨제이는 여기하고 여기하고, 음, double bottom이네. 예, 민정씨도 보이죠? Double bottom이 될 확률이 있는 지점이지, 여기서 꺾여서 더 이상 안 빠지고 올라가면 여기 뭐가 되겠어? 역시 여기하고 여기가 뭐가 돼? 이중바닥이면서, 여러분 다 배웠죠? 이중바닥이면서 여기는 뭐가 돼? 매수 divergence가 될 확률이 있는 부분이라 이거야. 얼마에 샀어?
마지막에 저기 도지 나온 것 같아서 십일만 육천 원에
음, 십일만 육천 원에 사고, 이것도 다 가지고 있겠네? 어. 또
그리고 고려아연
고려아연? 이거 어제 저기 뭐야, 창현이가 갖고 놀다가 버린 거 아니야? 어? 어제 창현이가 사랑에 빠져갖고 갖고 놀다가 버린 걸 호철이가 주저가, 주워갖고 해먹었어? 얼마에 샀어?
사십삼만 삼천 원.
사십삼만 삼천 원에 사서
그래서 그냥 다 갖고 있어.
다 갖고 있어? 어. 여기서 해갖고 위로 안 뜨면 이거 조심해야 돼. 음. 또
끝, 끝, 이게 끝이.
끝. 어. 우버님
저 롯데쇼핑 열한 시 이십삼 분에요.
롯데쇼핑 신용저장고 보고,
네, 신용융자로 세 번 분할해서 살 거로 해서 십칠만 사천 원에 들어왔어요.
예, 십칠만 사천 최초로 들어간 거예요?
네, 저,
예, 잘하셨네. 예? 십칠만 사천 원. 오케이. 갖고 있겠네요. 예.
예, 갖고 있어요.
이거 돌기 시작하면 이제 매수 divergence도 될 거고, 야, 추세가 이게, 이게, 이거 보면 다중바닥이긴 다중바닥이다. 그죠? 여기하고 이렇게 딱 그어보면, 야, 이제 딱 맞아서 이제 더 이상 지지선이 없겠다. 어? 더 이상 지지선이 없겠어. 여기가 딱 끝이네. 예? 혹시 여기서 휩써도 보일 수 있으니까, 음, 잘하셨습니다. 계속 다 갖고 있고, 삼분의 일만 사셨고, 오케이.
네, 네.
또
그 씨제이,
씨제이
예,
예, 씨제이 열한 시 이십칠 분,
열한 시 이십칠 분에 십일만 오천오백 원에
예, 십일만 오천오백 원에 사서 갖고 있고,
네, 사서, 아, 열한 시 사십칠 분에 십일만 칠천 원에 네, 삼분의 일 매도하고요.
예, 예, 매도하고, 어, 예,
그 다음에 십삼 시 십오 분에
예.
전부 매도했습니다. 십일만 육천오백 원에.
왜?
아, 좀 분위기 이상한 것 같아서 매도하고요.
아, 그래서? 예, 알았어요.
두 시 오십 분에 다시 재매수했습니다.
예. 아, 일단 이익 실현하고, 어, 잘했어요.
예, 예, 십일만 오천오백 원에 다시.
십일만 오천오백 원에, 예, 오케이.
예,
또,
예. 포스코 케미칼.
포스코 케미칼.
케미칼.
이거 차트를 선명하게 보시려면 집에 가셔서 또 이거, 저기 뭐야, 피씨로 보면 선명하게 볼 수 있어요.
네.
네, 참고하세요. 이거는,
두 시 사십육 분에 오만 육천이백 원에 신용으로 해서 삼분의 일 들어갔어요.
음, 음, 여기 다 해야 되는 오만 오천, 오만 육천 원 정도가 저긴데, 잘하셨네요. 삼분의 일 정도 했다고?
예, 예.
음, 오케이. 여기서도 괜찮았죠, 그죠? 신용도 좋았고, 매수디번스 나오고, 그죠?
예.
백오십이 평선에 이중바닥에. 여기 끝내줬지, 그죠? 그래서 올라가서 팔아먹고 다시 또 했으면 더 좋았지.
예.
네? 미리미리 발견했으면. 음. 끝.
한올 바이오파마.
어, 이거 내가 사라고 한 거? 강력하게 추천했는데 안 올라가면 이제, 어? 음.
두 시 오십이 분에요.
예, 삼백일 선 있고, 예.
예. 삼만 천백오십 원에
예.
들어가.
월봉은 닫고, 주봉은 이게 삼만 천 얼마냐면 삼만 팔백오십 원 정도에 있어요. 그러니까 털리더라도 한 번 더 할 생각하고, 예? 털리더라도 한 번 더 할 생각하고, 어, 진입을 해보면 조-, 좋았을 것 같다. 그래서 제가 강력 추천했습니다. 또, 예.
거기까지입니다.
그 다음에 최 선생님,
저 삼성전기, 예.
삼성전기, 예,
그 어제 십만 천오백 원에 샀던 거 아침에 아홉 시 이 분에 일단 매도했어요.
예,
어제 미국 주식 하도 떨어져서 십만 천 원에 매도했고요.
예, 예. 그건 잘하셨네.
그 아홉 시 십오 분, 예, 시그널 나오길래 십만 천 원에 재매수했습니다.
예, 예,
매수해서 열한 시 이십육 분하고 오십오 분에 십만 삼천 원에 육십 퍼센트 매도했고요.
예,
열두 시 삼십오 분에 나머지 십만 이천 원, 어, 데드크로스 나길래 매도했다가, 어,
예, 예. 데드크로스가 어디서 났어요? 아, 여기 오 분짜리 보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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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나왔고, 열세 시 삼십일 분에 십만 천오백 원에 다시 매수해서요.
예, 예.
십사 시 오십육 분에 십만 이천오백 원에 전량 그냥 매도했습니다.
이게 십만 원대 초반이나 만 원 초반은 두 틱이 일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수수료하고 세금까지 합치면 일 점 삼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이건 더 신중하게 하셔야 돼요. 지지선이 더 탄탄한 거 보고. 예.
이거는 왜, 왜 들어간 거지? 왜 들어간
이거는 지지선이 없는데 십만 원, 십만 원이라는 이제 심리적인 그런 것 때문에 이제 하신 것 같은데, 하려면 십만 원에 했어야 됐는데 십만 원에 잡을 그게 없었겠다.
십만 원 일단 지지, 예, 지지, 예, 예, 한번 해봤어요. 예.
보면. 예, 또
현대중공업 지주.
현대중공업지주. 아,
예. 추세는 안 좋은데 일단 전저점 지지.
예, 이런 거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네.
예. 신저점을 뚫고 계속 내려가잖아요. 그죠? 월봉 보시면 이것도 이제 상장된 지도 얼마 안 됐고 시, 여기보다 신저점 뚫고 내려가는데 이거는 바스켓에서 빼야 돼요.
네.
음.
그 십사 시 십사 분에 삼십일만 천 원에 매수해서요.
예. 예.
십오 시 구 분에 삼십일만 삼천오백 원에 매도했습니다.
예. 천오백 원에. 어. 이게 모의 투자는 한 주만 체결이 돼도 두 번째 내 거가 다 체결이 돼요. 그러니까 실제로 하면 이 여기에 매도하기 힘들 테니까 그거 감안해서 음, 저기를 하세요.
네. 네.
그래도 뭐 모의 투자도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내 손익률하고 일치하니까. 음. 또
유니테스트.
유니테스트.
네. 이중바닥 보고.
어, 이거는 추세 좋네.
네.
아, 여기.
예, 예.
예.
그래서 좀 늦게 잡아서 십사, 십사 시 삼십팔 분에 만 사천육백 원에 일단 매수했습니다.
예. 예.
그, 저기 전, 저점 그 스탑은 놓고요.
예. 예.
그 만 사천육백 원에 매수해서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예. 스탑은 얼마에 놓으셨네요?
만 사천사백오십 원 일 퍼센트 정도 했습니다.
음, 또요. 끝.
코스모신 소재 어제 이어가지고 저 전저점 만 삼천칠백 원, 어제보다 전 저점으로 해서 아홉 시 삼십 분에 만 삼천칠백 원에 진입했는데, 아닙니다.
예. 어제 갖고 있었던 건 어떻게 하고 다 털고, 아, 아, 다 했고, 어,
어제는 매도 익절했었습니다. 예, 예. 그, 뭐, 내내 그 지지부진하길래 십사 시 삼 분에 만 삼천육백오십 원에 매도 전량했습니다.
어, 예. 돈 잘하셨고, 전량하셨. 또 했어요?
아닙니다.
어, 창현.
저 케이티엔지.
케이티엔지?
케이티엔지.
어제 샀던 거,
와, 어제 십만 원에?
네.
어,
아홉 시 사십일 분이랑 한 시 삼십삼 분에 십만 천 원에 팔았어요.
어, 아, 돈 벌기 힘들지?
아직 갖고 있어요, 근데.
그지? 어, 그래, 돈 벌기 힘들지. 이거 이중바닥에 딱 십만 원이면 할만해. 그리고 이거 매수디번스 나오면 괜찮아. 어? 올라갈 거야. 요거 지지가 되면.
그래서 다는 안 팔았어요.
응?
그래서 다는 안 팔았어요.
어, 웬일로 안 쫄려서 이거. 이것도 하루 왼종일 세틱 범위 내에서 왔다 갔다 했구만. 아우, 진, 어제는 두 틱. 진절머리 난다, 진절머리 나.
오늘도 두 틱이에요.
어. 오늘도 두 틱이야? 여기 한 틱, 두 틱, 세 틱.
그, 그거 잠깐 갔다 와서.
응? 야, 심하다. 요걸 치고 올라가야 삼십 분이라도 그래도 이제 오 분, 십오 분은 패턴이 나왔으니까 한번 기대해 볼만해. 응? 보자고. 또
한올 바이오 파마.
이건 언제 샀어?
아홉 시 사십오 분.
어, 이건 미리 보고 있었어?
아침에 말씀드려요.
아, 쏘리, 미안해. <laughs>
삼만 천삼백 원에 매수해서 열 시 이십일 분에 삼만 천육백오십 원에 매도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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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네.
그리고 세 시 십팔 분에 삼만 천삼백오십 원에 팔고 갖고 있어요.
음, 음, 삼만 천삼백 원에 사서 육백오십 원에 팔고, 삼백 원에, 삼백오십 원에 팔고, 그리고 지금 몇 프로 갖고 있는데?
삼백오십 원. 삼십 원.
음, 이거는 이제 우보 형님이랑 같은 배 탔네? 어, 같이 손 꼭 붙잡고 좋은 꿈 꾸도록 해요. 네. 민정 씨도 여기서 이제 여기 이런 지지선, 이평선 지지선 이런 것도 이제 배우니까, 아, 보고, 전고점 지금 배우고 있으니까 요거, 예, 그런 것도 이제 계속 여기 매수디번스는 다 보이죠, 이렇게. 응? 음. 여기도 치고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현재 시점에서 요렇게 삼십, 삼백이평선에 이게 꺾여서 치고 올라가면 뭐가 되, 된다고? 더 이상 안 빠지고 이렇게 치고 올라가면 여기 요렇게 되고, 응? 여기 요렇게 되는 뭐가 되지? 그렇지. 어. 요거만 잘 봐도 돼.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